오늘도 주인의 이사 날짜를 늦추기 위해 열심히 일하는 꾸룽이입니다. 꾸룽아, 이미 재계약 사인했어. 이로써 이 집을 나갈 때 들어가야 할 돈이 플러스 5만원 적립되었습니다. 아무래도 벌레를 잡아먹고 싶어서 그랬을 겁니다. 꾸룽이가 제일 좋아하는 벌레를 줍니다.
아, 뭐야 이게. 어우 씨, 쏙 들어갔네 아주 그냥.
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사료를 줍니다. 사료는 더 비싼 것도 줘봤는데 꼭 이것만 먹더라고요. 하지만 꾸룽이는 바닥에 있는 먼지를 먹습니다. 그래, 너가 행복하면 됐다. 다 똥으로 나오는데 뭐. 아무튼 이렇게 벌레를 좋아하는 꾸룽이에게 선물을 주기 위해 여자친구한테 벌레 장난감을 사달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종류의 벌레일 줄은 몰랐습니다. 내가 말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. 아무튼 장수풍뎅이에게 생명력을 불어넣어줍니다. 일단 움직이는 물체에 대한 흥미는 있어 보입니다. 하지만 장수풍뎅이의 생명력은 너무나도 금방 끝납니다. 이 정도의 반응은 꾸룽이가 흥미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뭐지? 정도의 수준입니다. 이제 그 뭐지 정도의 수준도 끝났습니다. 이렇게 우리의 레드 돌핀 썬더의 활동은 끝나게 되었습니다. 여자친구가 사준 거니 조심히 보관하도록 합니다. 제가 직접 사오도록 하겠습니다. 마스크랑 모자를 쓰고 나가면 알아보시는 분이 안 계십니다. 하지만 제가 입고 있는 티 때문에 알아보시는 경우도 많습니다. 벌레를 사왔습니다.
벌레는 이런 게 벌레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
이제 포장지를 뜯어줍니다. 저런 포장 형식도 좋은 방법이 나오게 되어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바퀴벌레 장난감은 손에 들고 있는 것보다 이런 곳에 있어야 완성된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저는 화장실에서 바퀴벌레를 본 적이 없습니다. 혹은 이런 곳이나 주방도 장소는 완벽합니다. 랩몬스터 접시 위에 잘 있는 바퀴벌레입니다. 괜히 또 이런 걸로 뭐라고 하실 분 안 계시죠? 그냥 드립입니다. 그리고 밑에서 줄 거면 빨리 달라고 하는 꾸룽이입니다. 이제 두 마리를 한꺼번에 출전시킵니다. 아까와는 다른 확실한 반응이 있습니다. 하지만 움직임이 너무 금방 끝납니다. 꾸룽이의 흥미도를 알려주는 진실의 꼬리도 한순간에 축 처지기 시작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꾸룽이와 잘 놉니다. 잘 놀다 보니 바퀴벌레 한 마리가 보이지 않습니다.
나 한 마리 어디 갔냐? 야, 한 마리 어디 갔어?
사실 찾다가 진짜 바퀴벌레가 나온다면 진짜 재밌겠다라고 생각했지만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. 이제 잘 쉬고 있는 꾸룽이에게 다시 한번 바퀴벌레를 선물해줍니다. 이렇게 두 마리를 선물합니다. 그럼 이렇게 본인 케이지 안으로 들고 오려고 합니다. 근데 미어캣은 왜 두 손을 동시에 쓴다는 생각은 못하는 걸까요? 바퀴벌레가 잡히지 않아 간질간질했는지 지렸습니다.
엥? 왜 갑자기 오줌 싸, 꾸룽아?
오줌은 바로바로 닦아줘야 합니다. 이렇게 케이지 밖으로 바로 뛰쳐나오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
아직까지는 그래도 꽤나 잘 가지고 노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예전에 진짜 바퀴벌레가 나왔을 때 꾸릉이도 도망갔었습니다. 바퀴벌레가 돌진하자 무서워서 고개를 숙여봅니다. 그리고는 언제 그랬냐는 듯 움직이지 않는 바퀴벌레한테 센 척을 합니다. 쿠키 영상.
어머.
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, 궁둥짝 만지게 해줘.
궁둥짝 궁둥짝
미로미도 응원해줘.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.
궁둥 궁둥 궁둥짝.